자, 오늘은 어, 유튜브 광고를 보시면은 자주 나오는 모바일 게임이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뭔지는 아실 거예요. 강아지 지키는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강아지를 지킬 수가 있다. 이 시간초 내로 버티는, 뭔지 뭔지 아시잖아요 이게. 근데 못 지키겠는데. 제시도 여기를 지켜야 되지 않을까? 왜 저기를 가리킨 거지? 어, 뭐야. 리셋 리셋 리셋. 아, 얘는 그게 안 들어가지는구나. 그러면은 음 생각보다 빡셀 수도 있겠는데? 다시 리셋. 왜냐면은 왜 끊기냐? 잠시만. 이게 끊긴다니까 이게? 이게 끊으면 되지. 어. 약간 근데 이게 뭐야? 아, 이거 알피지 게임이었어? 어거지로 버티는. 버텨도 버텨지는구나 그냥. 자동 전투가 있는데? 어, 뭐야? 얘 이런 게 다 있어? 어, 이거 진짜 몰랐는데? 원래 이런 게임이야 이게? 야, 고양이랑 강아지 뭔 의미야? 이 게임 제목이 그리고 뭔 제목이냐면요, 제가 어 볼로 레전드, 발로 발로 레전드? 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그냥 좀 유튜브 광고 많이 보이는데 이미지가 보이길래 했어요. 근데 이게 아닌 걸 수 있습니다. 이 보니까는 그게 많더라고요. 이게 이 비슷한 게임이 되게 많더라고. 예, 지키기 이게 이, 이 게임이 존나 많았어요. 씨발 갑자기 왜 괴리가 느껴지냐? 그래서 본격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존나 애매하게 하면은 절대 뚫릴 리가 없음. 강아지만 키우고 싶은데 안 되나? 갑자기 왜 중국산 게임이 또 돼버려. 원래 중국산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원래 주목적은 이건가 보다. 근데 강아지는 왜 지키는 건데 도대체. 잠깐만요. 이거 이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딴 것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찾아보니까 이게 다 씨발 거기서 거긴데 광고에 나오는 제가 알던 강아지는 얘였거든요. 지금 이게 광고에 나오는 강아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도 있고, 와, 씨, 이런 양산형을 씨, 몇 개를 쏟아내는 거야 도대체. 일단은 그래서 제일 높은 걸 다운받아 보려 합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게 보면은 천만 이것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위에도 천만이고 얘도 천만이에요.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히어로 클래시 강아지 있고 이거는 너무 양산형 아니야? 근데 진짜? 이게 게임이 너무 양산형이다. 한번 다 깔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다른 거 설치했다가 그게 블루스택이 호환이 안 돼가지고 다른 것도 깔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호환이 안 되는 것도 많네요. 어, 이건 호환된다. 자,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Dogs Rescue, 개를 구해라. 다른 느낌이긴 한데 제가 알던 거랑 얘는 그렇게까지 튀진 않는데? 오늘 오늘 컨셉 야무지게 해야겠다. 얼마나 씨와 많으면 양산형 게임 이만큼 만들어놨는가. 벌들이 병신인데 벌, 벌들이 병신이야. 이거는 똑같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게 좀, 좀 이렇게 내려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실수했다. 이건 왜 못 가? 어, 광고 나온다. 젠장. 닫기만 누르면 광고였네요. 스킵. 뭐야, 못 깬 거야? 스킵. 아니, 그거 안 할 거야 그냥. 자, 얘는 바로 앞에 있네요. 얘는 그러면은 웬만하면 얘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얘는, 얘는 진짜 웬만하면 저 벌, 벌들만 막으면 되네. 이게, 이게 천만 다운로드거든요. 근데? 이해할 수가 없는데? 방금 그리고 별 세 개는 하나 안 준 건 광고 때문에 그렇고. 나중에 이번엔 이 개를 이렇게 지켜야 되나봐요. 딱 원. 이런 거의 그냥 무적 아니야? 벌이 알아서 죽는데요? 아니 또 광고. 그만 나와 광고 좀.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한번 다음 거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얘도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근데? 이러면 되잖아. 아니 솔직히 이걸, 이거를 왜 천만씩 다운받은 거지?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놀라는 거야 너는? 아니 광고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자, 광고 보고 왔고요. 자, 그냥 두 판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얘는 이거는 야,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하트를 만들라는데 이렇게 딱 만들어야지. 그럼 왜 벌들은 이 위를 안 오냐니까? 내가 알던 게임은 위도 막 뚫던데 얘는 그냥 무작정 그냥 불나방인데 그냥 얘는 불나방이라니까? 씨발 얘한테만 와. 아래로 안 가고. 와우씨, 또 정복자.
오랜만에 뵙.
자, 이렇게 해서 그 이제 유튜브에서 저희가 많이 보던 강아지 지키는 이제 그 게임을 해봤는데, 이게 보니까 양산형이라 되게 많아요. 근데 다른 게임에 접목해서 하는 것도 많고 의미 없이 집어넣는 것도 많은데, 이제 그게 광고다 보니까 그걸 많이 집어넣는. 솔직히 아직 뭐가 원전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의미가 없다. 역시 양산형이다. 요즘 모바일 게임은 전부 다. 개, 개인적으로 그냥 하면서 느꼈던 거는 다 그건 달랐어요. 이제 벌들의 이동이나 어떤 식으로 하는지는 달랐는 게, 아까 전 게임에서 벌들이 막 쏘아댔고 이거는 벌들이 그냥 또또또또또 이런 느낌으로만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모바일 게임 이제 그 강아지를 지켜라 또 광고가 나오고 있네요. 하이 젠장. 하기에는 돈 벌려면 이런 걸로 벌어야겠죠. 강아지를 지켜라 오늘 한번 마무리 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녹화 여기서 끝!